자, 예제 이 번. 일 번. 역함수를 구하래요. 로그 y equal 이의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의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에요. 자, 역함수를 구하는 방법은 어떻게? x와 y 자리를 바꾼, 다, 바꾼 다음에 y equal로 정리를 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건 어렵지 않아요. 자, x equal 이 곱하기 삼의 y 마이너스 이. 그죠? 자, 그 다음에 이를 넘깁시다. 자, 이렇게 넘겼어요. 이제 y를 이제 지상으로 끌어내야지, 그지? 예, 좋은 방법이 뭐죠? 어, 로그를 취하는 거예요. 로그를. 그죠? 로그를 취하면 지수를 아래로 내릴 수가 있죠. 그러면 밑수 뭐인 로그를 취하는 게 좋겠어요? 깔끔하게. 삼인 로그죠, 그죠? 자, 그러면 로그 삼의 이분의 x는 y 마이너스 이가 된다는 거 알겠습니까? 맞아요? 자, 이 정도는 할 수 있죠, 그죠? 자, 그럼 이 넘겨서 어, 이게 역함수예요. 그죠? 네, 물론 이거 찢어서 이제 진수, 진수가 이분의 x였을 때, 분수였을 때 이제 마이너스로 찢어지는 걸 알겠죠? 그죠? 오케이. 자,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는데, 자, 이 번이 좀 어려워요. Y equal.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x 더하기 루트 x의 제곱 마이너스 일. 근데 x가 일보다 크다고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 별다른 생각을 하진 않았는데 지금 여기서 정의역과 치역 좀 신경을 써볼까요? 자, x가 일보다 커. 아, 근호 내부가 음수가 되지 않게 만들어주고 싶은 거지. 근데 우리는 얘가 영보다 커야 된다는 사실에 주목을 해야 돼. 지금 얘가 x가 일보다 크다면 근호가, 근호 내부가 영보다 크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지 진수가 영보다 크다는 얘기는 아니잖아. 그치? 근데 요거 자체가 어, 진수가 뭐보다 크, 크게 되는 거예요? 영보다 크, 크지만 그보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얘기하면 일보다 크게 되는 거죠. 맞죠? 오케이. 그럼 얘가 일보다 커. 그럼 얘 치역이 어떻게 돼요? 자, 로그 생각해봐. 자, 얘를 하나의 그냥 진수로 좀 생각해 줄래? 그럼 얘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 상황인 거잖아요. 맞죠? 그러면 로그 생각해봐. 로그. 로그 자, 요렇게 조그맣게 생각하면 밑수가 이니까 이런 그래프죠? 이런 그래프에서 일보다 크면은 어떻게 돼? 치역이?
어, 영보다 크잖아, 지금. 그지? 이렇게. 이해되니? 아, 그러면 치역이, 치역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 오케이. 이게 치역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 이게 자, 이거 내가 왜 했을까? 중요하니까 노란색으로 했을 텐데. 장차 뭐가 될 놈이야? 정의역이 될 놈이야. 응? 장차 정의역. 이건 나중에 정의역이 될 놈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럼 해봅시다. x와 y 자리를 바꾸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x 로그 이에 y 더하기 루트 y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 그러면 이 y 대신에 x를 쓰시면 되겠지. 이해됩니까? 어렵지 않아요? 그죠? 초, 초기에 주어진 함수에 정의역과 치역을 적어 놓으시는 것만으로도 나중에 혼란스럽지 않을 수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나는 x와 y 자리를 바꾸는 것 이전에 치역부터 먼저 설정을 해 놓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 특히 고난도 문제를 풀 때는 더더군다나. 자, 그러면 여기에서 x, y 자리를 바꿨어요. 그럼 이제 이걸 좀 어떻게 y equal로 정리를 해드려야겠죠. 그죠? 맞죠? 약간 난감한 느낌이 들긴 하죠, 지금. 그지? 고민을 좀 하시면서 봐야 돼. 자, 그러면 y 더하기 루트 y의 제곱 마이너스 일 equal 이의 x제곱이지. 그지? 이거 다 알지? 요거의 요거 제곱은 얘야. 그지? 다 알잖아. 자, 그러면 여기서 y equal로 정리하기 참 난감한 상황이 벌어졌어요. 맞습니까? 잠깐 고민 좀 해봐. 잠깐. 알겠어? 오케이. 네 마음이 이 마음이야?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되, 되는 것 같아? 너 알겠다며. 알겠어? 이 다음에 뭐 하고 싶어? 종천. 이 다음에 뭐 하고 싶어? 양변 제곱, 양변 제곱. 어? 아, 양변 제곱 하고 싶죠? 그죠? 자, 양변 제곱 합시다. 자, y제곱은, y제곱 마이너스 일은 이의 x제곱, 전체 제곱이죠? 마이너스 두 배 이의 x제곱 y 플러스 y제곱. 아, 요게 처음부터 눈에 보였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그죠? y제곱이 사라질 거라는 거야. 자, 그럼 이거 그냥 y equal로 정리하면 되나요? 이 다음에 y equal로 정리하면. 자, y equal로 정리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자, y equal 이분의 이의 x제곱, 이의 x제곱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 돼요. 이 모양 좀 잘 좀 기억해 둘래?
자, 사진 찍듯이 딱 기억해. 천재들은 다 그렇게 한대. 기억했어? 기억했어요? 자, 그럼 숨은 그림 찾기. 육십칠 페이지 요런 모양 찾아봐. 그렇지. 이 다시 일의 사 번이에요. 이 다시 일의 사 번. 그, 자, 여러분들의 기억을, 기억을 좀 돕기 위해서 바로 이 다시 일의 사 번. 얘 말로 의하면 숫자만 바꿨대. 웃기지 말라 그래. 완전히 다른 접근이야. 이 다시 일의 사 번을 지금 한번 풀어보세요. 자.